구렁이 신랑. 예언의 시작. 옛날 옛날 깊은 산자락에 둘러싸인 작은 마을에 세 딸을 둔 가난한 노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들을 정직한 김씨 부부라 불렀죠. 아무리 가난해도 남의 것 하나 탐내지 않고 품앗이에서도 늘 먼저 나서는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마을의 무당 할머니가 어느 날 밤 꿈을 꾸었는데 커다란 구렁이가 김씨 집 위를 맴돌며 말하더라는 겁니다. 이 집에 나의 신부가 있도다. 때가 되면 내가 나타나리라. 무당 할머니는 이 꿈이 예사롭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너무 기묘한 이야기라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운명의 만남. 평범했던 어느 가을날, 김씨 부부는 이른 새벽부터 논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올해 농사가 잘 되지 않아 걱정이 태산 같았죠. 특히 큰딸 순이의 혼사 문제가 발등의 불이었습니다. 여보 순이가 스무 살이 넘었는데 아직도 혼처를 못 정했으니 어쩐담. 그게 말이요. 우리 살림이 이러니 누가 우리 딸을 들여다보겠어요? 점심때가 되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평소처럼 논두길을 걷는데 갑자기 앞에서 무언가가 사각사각 소리를 내며 움직였습니다. 어머, 저건 뭐지? 보니 엄청나게 크고 긴 구렁이가 길 한복판에 또아리를 틀고 있었습니다. 보통 뱀과는 차원이 달랐죠. 길이가 어른 키의 세 배는 좋게 되어 보였고 비늘이 햇빛에 반사되어 마치 보석처럼 반짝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구렁이가 부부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무언가 말하고 싶어하는 것 같았죠. 충격적인 제안. 김씨 부부여, 놀라지 마시오. 구렁이가 말을 했습니다. 부부는 너무 놀라 뒤로 넘어질 뻔했죠. 나는 이 산의 주인이요. 오랫동안 당신들을 지켜보았소. 정직하고 선량한 마음씨에 감복했소이다. 저 저희가 잘못한 게 있나요? 아니요. 오히려 부탁이 있소. 따님을 저에게 주시오. 그러면 당신 가문에 큰 복이 따를 것이요. 세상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를 믿으시오. 저는 결코 따님을 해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히 여기겠소이다. 부부는 집에 돌아와서도 한동안 말을 못했습니다. 너무 기가 막힌 일이라 딸들에게도 쉽게 말할 수 없었죠. 딸들의 선택. 첫째와 둘째의 거절. 결국 부부는 딸들에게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구렁이가 말을 했다고요? 그럼 도깨비나 요괴 아닌가요? 그런데 나쁜 의도였다면 굳이 허락을 구했을까요?
큰딸 순이는 단호했습니다. 저는 절대 안 되겠어요. 아무리 가난해도 그런 괴물과는 살 수 없어요. 둘째 딸 복이도 마찬가지였죠. 저도 무서워요. 만약 진짜로 잡아먹히면 어떻게 해요? 은희의 결단. 하지만 셋째 딸 은희는 달랐습니다. 평소에도 가장 마음이 곱고 깊이 생각하는 아이였거든요. 언니들 잠깐만요. 진짜 나쁜 존재라면 왜 정중히 허락을 구했을까요? 그리고 부모님께서 평생 고생만 하시는 걸 보면서도 우리가 계속 짐이 되어도 될까요? 은아, 너무 심하게 생각하지 마라. 어머니, 저는 겉모습보다 마음이 중요하다고 배웠어요. 만약 그 구렁이가 진심으로 저를 소중히 여긴다면 한번 믿어보고 싶어요. 그날 밤 은희는 혼자 뜰에 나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기도했습니다. 하늘님, 만약 이것이 저희 가족에게 복이 될 일이라면 용기를 주세요. 다음 날 저녁 구렁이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집 앞마당까지 왔죠. 어떻게 생각해 보셨소? 큰딸과 둘째는 무서워합니다. 그렇다면 셋째 따님은 어떠하시오? 은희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저는 좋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무엇이든 들어보시오. 부모님과 언니들을 평생 보살펴 주세요. 그리고 저를 진심으로 아껴주신다면 저도 당신을 믿고 따르겠어요. 구렁이의 눈에서 이상한 빛이 번쩍였습니다. 마치 기뻐하는 것 같았죠. 약속하겠소. 내일 해질녘에 다시 오겠소. 신비한 혼례와 진실. 작별과 여행. 다음 날은 온 집안이 슬픔에 잠겼습니다. 은희를 떠나보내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 무거웠죠. 은아, 정말 가야겠니? 어머니, 울지 마세요. 저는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꼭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해질녘 구렁이가 약속대로 나타났습니다. 따님, 제 등에 올라타시오. 은희는 두려움을 꾹 누르고 구렁이 등에 올라탔습니다. 신기하게도 비늘이 부드럽고 따뜻했어요. 구렁이는 산길을 따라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점점 안개가 짙어지더니 어느새 완전히 다른 세상에 와 있었죠. 신비한 궁전. 어머, 여기는 어디예요? 앞에 펼쳐진 것은 상상도 못한 아름다운 궁전이었습니다. 옥으로 만든 문과 금으로 장식된 기둥, 연꽃이 핀 연못과 각종 진귀한 꽃들이 만발한 정원. 이곳이 제가 사는 곳이요. 이제부터 당신의 집이기도 하고요. 궁전 안으로 들어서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비단으로 만든 커튼, 진주로 장식한 가구, 그리고 온갖 맛있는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었죠. 배고프시겠소. 먼저 식사를 하시오. 감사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안 드시나요?
저는 낮에는 아무것도 먹지 못합니다. 밤이 되어야 먹을 수 있습니다. 놀라운 변신. 해가 완전히 지고 달이 떠오르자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구렁이의 거친 껍질이 마치 옷을 벗듯이 벗겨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청년이 나타났습니다. 놀라셨겠지요. 제 진짜 모습입니다. 은희는 너무 놀라 말을 못했어요. 저는 하늘나라의 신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잘못을 저질러 이런 저주를 받았죠. 낮에는 구렁이, 밤에만 인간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원히 이렇게 사셔야 하는 건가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진심으로 저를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나 저주를 풀어주면. 하지만 그게 쉬운 일은 아니죠. 행복한 나날들. 그날부터 은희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낮에는 구렁이 신랑과 정원을 거닐며 대화하고 밤에는 인간 모습의 남편과 함께 시간을 보냈죠. 신선비는 정말로 은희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매일 다른 꽃을 꺾어다 주고 아름다운 시를 지어 들려주고 무엇보다 은희의 말을 항상 귀담아 들었죠. 당신 덕분에 저는 인간의 마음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저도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어요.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은희는 진심으로 신선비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금기를 알게 되다. 어느 날 밤 신선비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은희, 당신에게 꼭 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든 말해보세요. 제 구렁이 껍질을 절대로 불에 태우면 안 됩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저는 영영 사라져 버릴 수도 있어요. 왜 갑자기 그런 말씀을? 요즘 당신 표정을 보니 뭔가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 혹시 저주를 풀어보려고 하는 건 아닌가요? 그, 그게. 사실 은희는 며칠 전부터 궁금해하고 있었거든요. 구렁이 껍질을 태우면 저주가 풀릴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말이에요. 금기의 파괴와 비극. 은희의 고민. 그날 이후 은희는 계속 고민에 빠졌습니다. 만약 정말로 껍질을 태우면 저주가 풀릴까? 아니면 정말로 그분이 사라져버릴까? 낮마다 구렁이 모습으로 있는 신선비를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괴로울까 싶어서요. 며칠 후 은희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고통받는 걸 그냥 볼 수는 없어. 설령 위험하더라도 한번 시도해보자. 운명의 선택. 그날 밤 신선비가 인간 모습으로 변한 후 깊이 잠들었을 때였습니다.
은희는 조용히 일어나 구렁이 껍질을 가져왔습니다. 제발. 당신이 자유로워지길. 불을 붙이는 순간 껍질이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으악! 갑자기 신선비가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습니다. 안 돼. 은희야, 뭘 한 거야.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껍질은 완전히 타버렸고 신선비의 몸이 점점 투명해지기 시작했어요. 안 돼요. 왜 이래요? 당신의 마음은 고맙지만 때가 아니었어요. 저주를 풀려면 다른 방법이 있었는데. 다른 방법이요? 그럼 지금이라도. 이미 늦었어요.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진실한 사랑은 어떤 장애도 뛰어넘을 수 있어요. 강한 바람이 불더니 신선비는 허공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돌아와요. 제발 돌아와요. 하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절망에 빠진 은희. 다음 날 은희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화려했던 궁전도 아름다웠던 정원도 모두 사라지고 깊은 산속만 남았죠. 내가 욕심을 부렸구나. 있는 그대로도 행복했는데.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울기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깨달았어요. 그냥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 다시 찾아야 해. 눈물의 여정. 긴 방랑길. 은희는 신선비를 찾기 위해 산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죠. 처음엔 마을로 돌아가려 했지만 부모님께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다른 마을, 다른 산으로 떠돌아다니며 신선비에 대한 소식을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하늘로 올라간 신선을 본 적 있나요? 무슨 이상한 소리야. 신선은 전설 속에만 있는 거지. 하지만 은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신비한 만남들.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은희는 전국을 돌아다니며 온갖 고생을 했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여러 신비한 존재들을 만났습니다. 젊은 아가씨, 무엇을 그리 애타게 찾고 있느냐? 저는 사라진 신선비를 찾고 있어요. 사람과 신선의 사랑이라. 쉽지 않은 일이지. 하지만 진심은 하늘도 감동시킨다고 하니 계속 찾아보거라. 어떤 때는 도사를 만나기도 했고 어떤 때는 신기한 동물들의 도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북쪽 하늘 끝에 신선들이 모이는 곳이 있다고 해. 하지만 보통 사람은 갈 수 없지. 절망적인 순간들. 삼 년째 되던 해 은희는 지치고 병들어 쓰러졌습니다. 아마 이제 못 찾을 것 같아. 미안해요, 신선비님. 그때 꿈에서 신선비가 나타났어요. 은희야, 포기하지 마. 곧 길이 열릴 거야. 정말이에요. 어디에 계시는 건가요? 동쪽 하늘. 해가 뜨는 곳을 바라보며 기다려. 하늘 할머니의 등장.
꿈에서 깨어난 은희는 새로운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정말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길가에서 쓰러진 노파를 발견한 은희는 자신도 아픈 몸이면서 노파를 간병해 주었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제가 약초라도 구해드릴게요. 고마운 아이구나. 내 마음씨가 이렇게 곱다니. 며칠 후 노파가 회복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노파가 갑자기 아름다운 여신으로 변했거든요. 나는 하늘나라의 선녀다. 내 진심을 시험해 본 것이니라. 시험이라니요? 하늘에서도 너와 신선비의 사랑 이야기가 유명하단다. 하지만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고 하여 만나게 해줄 수 없었지. 그럼 이제는 만날 수 있나요? 내일 새벽 동쪽 하늘이 붉게 물들 때 이 산 정상에 올라가거라. 특별한 길이 열릴 것이다. 하늘나라에서의 재회. 다음날 새벽 은희는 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동쪽 하늘이 점점 붉어지더니 우르르르. 갑자기 하늘이 갈라지면서 황금빛 계단이 구름 사이로 펼쳐졌어요. 정말, 정말이네. 은희는 두려움을 무릅쓰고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었죠. 신선들의 세계. 하늘나라는 상상 이상으로 아름다웠습니다. 무지개 다리, 진주구슬 같은 구름 궁전, 그리고 곳곳에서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어? 저기 인간이 올라왔네. 어떻게 인간이 이곳에? 은희가 둘러보는데 익숙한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혹시 신선비님? 그 사람이 돌아봤는데 바로 그리워하던 신선비였어요. 은희, 정말 내가 왔구나. 두 사람은 달려가서 꼭 껴안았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다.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여기에? 사실 내가 너에게 모든 걸 말하지 않았어. 구렁이 껍질을 태우는 건 저주를 푸는 게 아니라 시험이었거든. 시험이요? 그렇다. 진정한 사랑인지 확인하는 시험이었느니라. 모든 신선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신선비는 원래 죄를 짓지 않았다. 다만 인간 세상의 사랑이 진실한지 알아보고 싶어 스스로 구렁이가 된 것이니라. 그럼 모든 게 시험이었다는 말씀인가요? 은희야, 미안해. 하지만 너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었어. 정말로 겉모습에 상관없이 나를 사랑하는지. 바보예요. 그런 시험 필요 없었는데. 저는 처음부터 당신을 믿고 사랑했어요.
하늘의 축복. 아름다운 사랑이구나. 이제 너희에게 선택권을 주겠다. 선택권이요? 하나는 둘 다 신선이 되어 하늘에서 영원히 사는 것, 다른 하나는 인간으로 돌아가 평범하지만 진실한 삶을 사는 것이니라. 은희와 신선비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은희야, 네 생각은 어때? 저는 부모님과 언니들이 걱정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평범해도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요. 나도 같은 마음이야. 인간 세상에서 너와 함께 살고 싶어. 결말과 새로운 시작. 인간 세상으로의 귀환. 좋다. 너희의 선택을 축복하노라. 하지만 특별한 선물을 주겠다. 옥황상제가 손을 흔들자 은희와 신선비 주위로 금빛이 감돌았습니다. 앞으로 너희는 평범한 인간으로 살아갈 것이지만 특별한 능력을 주겠다. 병든 사람을 치료하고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힘을 주노라. 두 사람은 다시 무지개 계단을 타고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습니다. 신기하게도 은희가 떠났던 그 마을 근처였어요. 가족과의 재회. 어머, 은희야. 정말 은희구나. 삼 년 만에 돌아온 은희를 보고 온 가족이 울었습니다. 그동안 어디에 있었니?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부모님, 언니들 정말 죄송해요. 그리고 이분은 제 남편이에요. 신선비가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그동안 따님을 돌보지 못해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평생 소중히 모시겠습니다. 새로운 삶의 시작. 그들은 마을에 정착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옥황상제가 준 능력 덕분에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죠. 은희네 덕분에 우리 아이 병이 나았어. 은희 남편이 농사법을 가르쳐줘서 올해 풍년이야. 점점 소문이 퍼져서 멀리서도 도움을 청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행복한 가정. 몇 년 후 은희와 신선비에게는 똑똑하고 착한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들도 부모의 마음씨를 닮아 남을 돕는 일을 좋아했어요. 엄마, 저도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그래, 우리 딸. 하지만 무엇보다 진실한 마음이 중요하단다. 맞아. 겉모습이나 가진 것보다 마음이 더 소중하지. 전설이 된 사랑. 시간이 흘러 은희와 신선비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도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당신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생각나요? 물론이지. 내가 구렁이인 나를 무서워하지 않고 받아준 그날 말이야. 그때는 정말 무서웠어요. 하지만 마음은 따뜻했거든요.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마을에서 전설이 되어 대대손손 전해졌습니다.